지금 상당히 화가 많이 나는 상황이다. 왜 화가 많이 나냐? 일단 보여드릴게요. 아, 뭐 결론적으로 제 잘못이죠. 제 잘못이지만. 안녕하세요, 뻐스킹입니다. 오늘은 일 박 이 일로 서울을 가거든요. 일단은 지금 차 시동 걸었고요. 일곱 시 반 탑승 예정이신데 지금 시간은 오전 여섯 시 오십 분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승차지까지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려서 차 에어컨 좀 틀어놓고 간단하게 예열 좀 시킨 다음에 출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뻐스킹입니다. 이번 일정은 서울로 가는 일 박 이 일 일정이에요. 일 일차에는 서울 가서 이제 워크샵, 이제 임원분들 일정 교육 마치시고 내려드리고 끝나는 일정이고, 이 일차에는 이제 롯데월드 가셔가지고 단합하는 거죠. 왜냐면은 이제 워크숍 같은 경우는 가서 이제 교육 받고 이런저런 일정 소화하시고 다음날에 보통 단합 일정을 잡아요. 그래서 또 친목으로 화합하시면서 내려오는 일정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전주에서 서울 올라갈 때는 좀 긴장 아닌 긴장을 해요. 왜냐면은 서울은 좌회전 할 수 있는 구간에서도 좌회전을 못 할 수도 있거든요. 우회전 할 수 있는 구간에서도 우회전 못 하고 그냥 갈 수도 있거든요. 내비를 잘 보면서 가야 됩니다. 왜냐? 저는 촌놈이기 때문에. 일단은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도록 안전운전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막 서울 도착했고요. 승객분들 내려드리고 오전 일정 마쳤습니다. 승객분들은 여기서 교육 받으시고 식사까지 하시고 그 다음에 다음 일정으로 넘어가신다고 하셔가지고 저는 그때까지 좀 여기서 대기를 하다가 다시 모시고 다음 장소로 갈 것 같습니다. 이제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운행 중에 밥을 먹지 않기 때문에 음, 지금 시간이 열한 시니까 한 두 시간 정도 대기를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차량 안에서 쉬다가 다음 일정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어제 잠을 첫째랑 둘째가 둘 다 새벽에 너무 많이 깨가지고 안방 에어컨이 지금 고장이 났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리기사님한테 요청을 했는데 또 지금이 여름이다 보니까 상당히 예약이 많이 밀려있대요. 애들이 잠을 제대로 못 잤습니다. 애들이 잠을 제대로 못 자면은 부모인 저희도 잠을 제대로 못 자거든요. 근데 심지어 오늘 좀 일찍 출발하는 일정이었어요. 보통은 뭐 여덟 시든 아홉 시든 출발하시는데 여기는 이번 팀은 한 일곱 시 반쯤 출발하셔가지고 일곱 시 반에 출발하면은 보통 한 시간 반 전에 일어나가지고 짐 싼 거 다시 한번 정리하고 씻고 나와서 차량 점검하고 가면 딱 맞거든요. 그래서 잠을 별로 못 잤다. 그래서 한 두 시간 정도 남았기 때문에 좀 쉬고 오겠습니다. 더 안전한 운행을 위해서. 아무튼 간에 이따 뵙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서울 시내는 차들이 많이 막힙니다. 그리고 긴장해야 됩니다. 이렇게 가다가도 못 들어갈 수도 있어요. 내가 좌회전 해야 되거나 직진해야 되는데 여기 차선은 무조건 우회전만 되는 차선들이 있거든요. 근데 서울은 이걸 안 지키면은 진짜 삥 돌아야 돼요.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한 번 잘못 빠지면은. 그래서 혹시나 서울 가실 일 있으면은 웬만하면 대중교통, 지하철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니면 저희처럼 이제 버스 이용하셔가지고 올라가시면은 저희는 또 그 상황마다 적재적소에서 알아서 잘 왔다 갔다 움직이기 때문에 저희 버스 이용해 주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 어쨌든 간에 지금은 두 번째 장소로 이제 이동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워크샵 마치고 이제 숙소로 모셔다 드릴 예정이에요. 그러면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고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뻐스킹입니다. 오늘 운행은 다 마쳤거든요. 네, 지금 상당히 화가 많이 나는 상황이다. 왜 화가 많이 나냐? 하, 일단 보여드릴게요. 아, 어, 결론적으로 제 잘못이죠. 제 잘못인데 안내요원이 나오셔가지고 뒤에서 막 수신호를 하시더라고요. 해주셔서 나는 이제 무조건 뒤로 오라고 하길래 뒤로 갔지. 이 자리가 그냥 아예 주차 공간이 좁지도 않아. 저 앞에 여기서 해가지고 어차피 이거 그냥 들어가게 하면 돼. 근데 아, 그냥 혼자 했으면 됐는데 하다못해 서울 시내에서도 뭐 어려운 게 하나도 없거든요. 아니, 수신호는 원래 그 이제 앞 양옆에 봐주시고 이제 뒤로 오라고 해서 나는 간 건데, 아, 갔는데 오른쪽에서 뿍 소리가 나는 거야. 앞에 사각지대 벽돌이 있네.
제 잘못이에요. 제 잘못. 운행하면서 지금까지 짜잘한 사고 난 적도 한 번도 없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당해버리네. 아, 무슨 좋은 일이 있으려고 이렇게 액땜을, 먼 타지까지 와가지고 무슨 좋은 일이 있으려고 이렇게 액땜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따 숙소 가서 시간 되면 한번 켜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숙소 왔거든요. 서울은 좋아요. 그게 있어. 미니룸이라고 있는데, 미니룸? 그래서 보면은 이게 침대, 이렇게 이제 이거 티비 있을 건 다 있어요. 티비, 침대, 그 다음에 저거 이거 식탁, 그 다음에 냉장고, 뭐 드라이기도 있고요, 빛도 있고, 어, 스킨로션도 다 있어. 거울도 있어. 심지어 딱 그러니까 일 인용 방. 살짝 일본 느낌 나는 것 같아요. 일본 저 뭐야, 도미토리? 서울 와가지고 뭐 출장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혼자 오시는 분들은 상당히 만족하면서 하루 묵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금액이 얼마였지? 사만 원이었나? 하고 화장실. 화장실도 깔끔하다. 이런 느낌. 아, 뭐 실리콘을 발라놓으셨다고 했는데 바로 샤워해도 된다고 했으니까 뭐 되겠죠? 좀 이런 느낌. 지금 몇 시야? 지금 일곱 시 이십 분이거든요. 아무것도 안 먹었다. 운행 이제 마쳤기 때문에 일단은 뭘 먹을까 고민했는데, 제가 아까 차를 그렇게 해먹었잖아요. 저희 애들한테 얘기했죠. 마음이 아프다. 제가 거의 버스 하면서 처음 그렇게 된 거거든요. 칠 년 만에. 그래서 마음이 아프다. 맥주 한잔 마셔야겠다. 소맥. 저녁 메뉴가 아니라 안주를 추천해달라. 그때 뭐 애들 뭐, 뭐 뼈해장국, 족발, 치킨, 피자, 김치찌개 다 나와. 정 실장이 배민 쿠폰 삼만 원짜리 보내주더라고요. 원래 그 닭발을 맨 처음에 정 실장이 실, 그 추천을 해줬는데, 야 너무 비싸다. 내가 혼자서 한 끼를 먹기 너무 비싸다. 다른 거 싼 거 추천해줘라. 나 차 고쳐야 되니까. 근데 딱 배민 쿠폰 삼만 원짜리 딱 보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바로 닭발 시켰습니다. 근데 또 일 인분 세트가 있더라고요. 만 구천구백 원인가? 만 원 또 아끼면서 일단 닭발 오면은 닭발에 소주랑 맥주 간단하게 한두 잔하고 얼른 내일 또 운행을 위해서 잠드는 일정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저 좀 샤워 좀 하고 올게요. 안녕하세요. 이튿날 밝았습니다. 아니 아침에 숙소에서 택시가 안 잡히는 거예요. 뛰진 않았는데 시간 딱 맞게 왔다. 한 오 분이라도 십 분이라도 늦게 여유 부리다가 늦게 출발했으면은 못 맞출 뻔했거든요, 시간. 그래도 빨리빨리 준비해가지고 여유있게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어, 오늘은 롯데월드를 갑니다. 이 일차는 아홉 시에 출발해서 열 시쯤 도착 예정이고요. 열 시부터 십칠 시, 다섯 시까지 이제 임직원분들 자유시간 보내시고 세 시나 다섯 시쯤 아마 내려갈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까지 좀 안전하게 운행 마무리 될 때까지 잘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영. 안녕하세요. 얼굴이 좀 많이 부었습니다. 좀 작거든요. 지금 두 시 오십 분인데 여기서 세 시에 출발할 예정이에요. 지금 여기 롯데월드 오 개 주차장이거든요. 여기에 좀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 층이랑 삼 층은 버스 정용, 이 층은 이제 승용차나 승합차. 그래도 오늘 평일이어가지고 생각보다 막 그렇게 많진 않은데 그래도 거의 꽉 차 있죠. 이제 차들이 빠질 시간이어가지고 몇 대 많이 빠져 있는데 삼 층에도 있을 거예요, 많이. 하고 여기가 이제 보이시는 이제 흡연실, 그 다음에 여기 여기가 이제 관광버스 이제 기사님들 휴식, 휴식 공간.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좀 인적 좀 드문 곳으로 가볼게요. 써있네. 기사님의 출입 금지. 들어가면은 어, 시원해.
영토는 작지만 영향력만큼은 결코 작지 않은 나라.
어, 이런 티비도 있고 주차장 이용 안내 이런 것까지 다 있죠. 여기 정도면은 너무 잘 되어 있는 주차장이다. 아무튼 간에 짧게 보여드렸는데 뭐 근데 막상 또 찍으니까 막 더 보여드릴 게 없긴 하네요. 전체 여행지 중에서 그래도 관광버스가 제일 많이 집결하는 곳이 아마도 롯데월드랑 에버랜드 아닐까 싶어요. 어쨌든 간에 일정 마무리되면은 아마 여기서 세 시쯤에 출발하신다고 하셨으니까 바로 이제 전주로 갈 것 같습니다. 갈 때까지 또 안전운전 해가지고 잘 전주까지 모셔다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배터리가 없었어요. 배터리가 없었어가지고 최대한 거의 다 도착했을 때쯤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일 박 이 일 일정 또 무사하게 잘 마쳤고요. 내려가는 길에 아무 일도 없어서 다행입니다. 지금 이번에 오신 승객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를 지금 한 세 번째, 네 번째 이용해 주시는데 앞으로도 계속 찾아주실 수 있게끔 더 저희도 발전하고 더 안전 중요시하면서 서비스도 최고로 할 수 있는 삼성해관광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동이 도착되고 핸들은 타는 도로라는 바다 위로 오늘도 트랙 브레이크는 잠시 내리는다. 우리 여정은 멈추지 않아. 전광판에 깃발처럼 뜨는 이름 뻐스킹, 우리만의 항해가 시작돼. 정류장에서 동료들은 보물, 새로운 만남이 또 하나의 꿈이 돼. 파도 같은 방지턱을 넘어 항구 같은 노선을 따라 추억이란 보물을 찾아 나서 우리만의 이야기 지금 시작돼. 우린 달린다 버스월을 향해. 언덕은 거센 파도, 내비게이션은 나침반, 방향을 잃어도 괜찮아 동료들이 함께니까. 운행은 우리의 항해, 도로는 끝없는 바다, 정류장마다 새로 생긴 소중한 이름 잊지 못할 순간 우린 오늘도 달린다. 추억이란 보물을 품고 소중한 또는 보물을 품고 파도 같은 방지턱을 넘어 항구 같은 노선을 따라 추억이란 보물을 찾아 나서 우리만의 이야기 지금 시작돼. 우린 달린다 버스월을 향해. 언덕은 거센 파도를 넘어 결국 같은 노선을 따라.